아, 애나님, 어? 병아리 삐삐요? 아, 애나님 감사합니다. 그 제가 리액션 한 거요? 거지 같죠, 거지 같죠. 어, 뭐야? 어, 애나님이다.
저기 병아리 좀 봐. 저기 병아리 좀 봐. 병아리 삐삐요, 병아리 삐삐요, 병아리 삐삐요, 병아리 삐삐요. 글씨가 안 보여.
<laughs> 글씨가 안 보여.
저기 저 안탁 좀 봐. 안탁
어허. 아, 근데 좀 그렇긴 해. 나 헌팅하기에는 옷이 너무 가디건이었어. 애나님, 여기서 문제가 있어요. 여기서 애나님이 간과한 거 MR이 아니었다. 애나님의 예쁜 목소리가 doubling이랑 오버랩돼서 겹치잖아요. 나는 옷 욕심이 없어.
그래, 나 이거
내가 가지고 있는 옷 중에 제일 비싼 옷 입고 왔다.
이거 맞지 않아?
진심. 폴로였어, 폴로.
저기 병아리 좀 봐.
어, 나는 중국어 버전으로 했는데.
아, 나도 MR 아니었어요? 예, 미안.
삐삐요, 병아리 삐삐요, 병아리 삐삐요.